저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어, 이게 처음 출발이 내 고객의 어, 우리 여기 참여하는 다른 회사의 어, 제품, 서비스, 솔루션 뭐 이런 것들을 어, 팔아주는 거, 그게 뭐 세일즈 시너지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어, 프로그램을 제시해서 어, 굉장히 그 우리 그러니까 자, 자체 역량으로 닿지 않는 곳을 어, 여기 있는 다른 회사, 다른 사람이 개척해 줄 수 있으면 그보다 훌륭한 게 있습니까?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, 해외까지도 있어요. 사실 일본통도 있고 뭐, 뭐 여러 동남아 쪽도 저 뭐야 네트워크 있고 이러니까 그런 것까지 어, 그리고 본인이 약, 어, 그 회사가 약한 산업, 예? 그 다음에 고객 이런 데들을 다 어, 뚫어 나가는 걸로. 그래 이제 우리 양희천 박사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양 박사님이 또 엄청난 또 마당발이어서 경험도 많으시고 양 박사님 잘 또 저 협업하면 좋을 것 같고. 어, 다음은 이제 <clears throat> 그 이월 이십칠일입니다. 일정에 넣어두시고 이월 이십칠일.
이월?
예, 예, 이월 달에, 이월 달에 이월 이십칠일인데 지난번에 저희들 금요일 날 하니까 뭐 일정이 잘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목요일로 바꿨고, 그래서 어, 대윤 엑스티어 그 시-, 이제 새로 사무실 옮겨서 잘 꾸며놔서 거기로 하기로 했고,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계속 저는 이제 그 우리, 어, 여기에 어, 그 뭐 이렇게 어, 고객사의 어떤, 어, 뭐 씨이오 하셨던 분들, 뭐 여-, 또 고객사에 계신 분들도 참여를 계속 좀 하게 하려고 하는데 쉽지는 않, 않, 않던데, 세방전지의 박창구 사장님 그 다음 달에 오시기로 하셨어요. 그래서 하여튼 그런, 어, 노력들을 하게, 하고, 그다음, 아, 그 다음에 자동 그 <clears throat> 어제 이제, 어, 옛날 제 어, 회사에 같이 있던 후배인데 김승한 박사예요. 우리 이제 김승욱 박사님 말고 김승욱 박사님 또 한 해 후배잖아요, 그제? 같은 과. <clears throat> 근데 거기가 또 로봇, 뭐 자동 반송, 뭐 이런 것들을 하는 회사 사장을 하세요. 그래서 거기도, 어, 다음 달에 오기로 했는데 어쨌든 다양한, 어, 협업을 했으면 좋겠고, 오늘, 어, 현혜임 사장님, 그 우리 저, 저 유 박사님 하여튼 어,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참여하신 분들한테도 감사드리고 오늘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